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다짐 육십 일 차고요. 오늘은 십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활기찬 한 주 보내시고요. 아침부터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자신의 감정에 충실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심지어 예의 없는 행동을 일삼기도 합니다. 말로 표현하기도 하고요. 저러니까 지방대 출신이지. 누가 아니라 그랬나? 이런 식의 빈정거리는 말투를 쓰기도 하죠. 모든 사람들이 나의 생각과 다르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의 시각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티비에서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프로그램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방송에 내보내려고 극화된 영상이기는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과 마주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현명한 것은 직접 마주쳐 봐야 도움될 일이 없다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대하면 내가 더 피곤해진다는 거죠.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억울한 생각만 계속 들고요. 아예 신경을 끄세요. 그 사람과 나는 다른 종류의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편안해져요. 무례한 사람을 다루는 법에서는 악의적인 사람에게 단호한 대처를 하기 전에 세 가지만 질문해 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그 사람은 나를 겨냥한 악의를 가지고 있는가? 두 번째, 나는 그 사람과 반복해서 만나야 하는가? 세 번째, 더는 그 사람에게 다른 방법으로 대처할 수 없는가? 이 세 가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살아가면서 마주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그냥 좀 내버려 두는 건 어떨까요? 신경을 써봐야 나의 감정만 상하잖아요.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네요. 오늘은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침 긍정 확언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나는 학생생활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생활지도와 학부모 상담, 대한민국 미래교육 트렌드 이 두 책이 잘 팔리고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도 다 책으로 만들어져서 베스트셀러로 팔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만나요. 안녕.